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어떤 모습으로 자라게 될지 저는 너무 궁금하고 또 기대가 돼요. 오늘 어린이 주일 우리 친구들을 위한 또 하나님을 향한 예배, 5월 첫째 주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첫째 주 예배를 함께 마음 다해 드려볼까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어주는 커다란 사랑이죠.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들을 보내셨네. 사랑의 주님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했네. 부활의 주님 예수님 놀라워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어주는 커다란 사랑이죠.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들을 보내셨네. 사랑의 주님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했네. 부활의 주님 예수님 놀라워요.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산과 들에는 꽃이 피고 새순이 돋는 5월이 되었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2달 넘게 교회에 나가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빨리 치료약이 개발되어 교회도 나가고 학교도 등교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 오늘까지 저희들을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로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예배와 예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모든 생활에 예수님의 은혜가 넘쳐나길 기도합니다. 구의교회 소년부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과 멀어져 나태하고 게을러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은혜와 말씀대로 생활하지 못한 것 용서해 주세요. 소년부 모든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깊은 은혜와 사랑이 가득 채워져 예수님의 자녀로 성장하도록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준비하시는 조아름 전도사님, 성령의 은혜가 더욱 넘쳐나길 기도합니다. 이 예배를 준비하시는 부장님과 모든 선생님들에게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길 기도합니다. 이 하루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 모일 때라는 제목으로 나눠볼 거예요. 친구들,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있나요?
자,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이런 말씀하셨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너희는 몇 날이 지나지 않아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요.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후의 이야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대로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12번째 제자인 맛디아를 뽑았죠. 그리고 그들이 모였을 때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자, 그들이 모일 때는 유월절 이후에 50일째 되던 날이었는데요. 이날은 바로 오순절이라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이는 그런 시기였던 거죠. 제자들이 모였을 때 어디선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것이 불어왔어요. 그리고 불의 그 끝에 있는 걸 혀라고 하거든요. 불의 혀처럼 보이는 것이 내려오더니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머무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그 사람들은 여러 나라의 말로 각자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아까 여러 나라에서 예루살렘으로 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들어왔다고 했죠? 그 유대인들이 이 말이 들리는 것이 신기해서 의아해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은 분명히 갈릴리 사람들인데 어떻게 우리나라의 말을 쓰면서 이야기를 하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민감하지 못한 사람들은 아, 저들이 술을 먹고 해롱해롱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오늘 성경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까지를 보면요. 얼마나 많은 나라의 말로 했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이 시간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2장 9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이에요. 신약 188쪽이에요. 자, 한번 찾아봐요. 다 찾은 친구들은 한 목소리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9절부터입니다. 시작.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야, 정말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놀라는 장면이에요. 이 많은 나라의 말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이런 상황이 어떻게 오게 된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선물, 그 성령님께서 각 사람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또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했던 것이 뭐였죠? 모여서 기다렸던 것. 그들이 모여서 기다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주셨어요. 자, 이런 일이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바로 누구 때문이라고요? 그렇죠. 바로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이런 일이 발생했던 거예요. 자, 성령님은 언제나 사모하는 사람에게 함께 하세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경건한 모습으로 또 나아가는 시간들이 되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럼 성령님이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 성령님은 바로 지금 여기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어린이라고 성령님께서 오시지 않는 것 아니에요. 나이와 성별과 어떤 사람이냐에 상관없이 그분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물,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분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어떤 일을 말할 수 있을까요? 성경에 표현한 대로 하나님의 큰 일을 우리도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 가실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지 않나요? 성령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친구들이길 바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의 큰 일을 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일대로 우리의 삶을 들여서 하나님의 큰 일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되리라 의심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친구들, 우리 함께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지내봐요. 그리고 한 주를 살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제 모이기를 힘쓰는 사람들 곧 모일 거예요. 모여서 함께 힘쓰고 모임으로 인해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또 소망합니다. 우리 그러기를 소망하는 모든 친구들, 이 시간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결단의 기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말씀에서는 모이는 것을 순종했고 성령님과 함께하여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오늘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어린이 주일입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리는 소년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소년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랑이자 꿈인 거 아시죠? 오늘 즐겁고 행복한 주일 되세요.
샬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저희가 못 본 지도 2달이 다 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walking through 방식으로 작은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주일과 다음 주일 2주간 동안 예배를 드리고 소년부실에 8시부터 1시까지 오시면 작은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못 오신다면 부모님들이 오셔서 가져가셔도 됩니다. 여러분 얼굴도 보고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샬롬!
세 번째 광고예요. 이벤트 진행 중이죠. 예배 드리는 모습을 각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이번 주부터는 문제를 드릴 거예요. 문제를 맞추는 친구도 이벤트 참여 가능하니 정답을 각반 선생님들께 보내주세요. 그리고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 보내는 친구들도 정답을 안다면 함께 보내주어도 좋아요. 그러면 이번 주 문제 나갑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몇 날이 못 되어 땡땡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여기에 들어가는 땡땡은 무엇일까요? 자, 정답을 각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보내준 친구들 중 5명을 뽑아서 햄버거 상품권을 드려요. 그럼 예배드린 친구들, 오늘 오전 8시부터 오후 1시까지 기다리고 있을게요. 우리 친구들 곧 만나요. 그리고 한 주간도 하나님과 함께 건강하게 성령 안에서 샬롬!